저희 집에 있는 골드 키위 2번 나무입니다. 이젠 하다 하다가 키위 나무에다가 포도를 다 접목을 해보네요. 같은 넝쿨성이니까 살려는지 안 살려는지 어차피 미친 척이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키스접으로다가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그래도 그때까지 해본 이 접 중에서는 성공 확률이 높으니까는 테이핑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테이핑은 마쳤습니다. 품종은 포도 홍삼척이라는 품종인데 90%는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은 그래도 미세하게 10%의 기대감으로다가 미친 척을 한번 더 해봅니다. 기왕 미친 척 하는 거 하나를 더 해보겠습니다. 기왕 미친짓 하는 거 하나를 더 붙여봤습니다. 이번에는 샤인 머스켓을 한번 붙여봤어요. 이 녀석들이 결과가 나오면은 제가 한두 달 후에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. 죽으면은 물론 못 올리고요. 키위나무에 포도를 접목해 봤습니다.